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연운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내볼 거는요, 요번에 이제 나온, 아, 야, 뭐야. <laughs> 왜 나는 무슨 템을 먹어오면 그게 또 나올까? 어? 얘네 잘 뜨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가고, 여기서 뭐 템 괜찮은 거 나올래나? 비에프 소드, 쇼진 정도? 일단 삼 기사까지 받자. 집니다. 아, 그림자 비에프 소드의 쇼진? 잠깐만. 그림자 쇼진 해볼까? 아, 템 이쪽이 아닌데? 이쪽 템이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이쪽 템이 아닌데? 이깁니다. 어, 칼리스타도 붙었는데 이러면은 일단 요런 식으로 가지고 기사랑 군단을 넣어줘가지고 얘한테 딜이 있죠. 얘한테도. 이거 뽀삐랑 아트록스랑 칼리스타랑 레오나 삼성잡고는 약간 그런 reroll deck을 하지, 하게 되지 않을까. 그 각이 보이네요. 저는 일단은. 그 쇼진을 주면 어떻게 되지? 칼리스타가? 마나통이 백이십이면은 쇼진의 그 쇼진, 쇼진의 그, 그 쇼진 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십팔에다가 팔에다가 기본 팔, 삼십이지. 평타 한 번에 삼십이네. 그러면 평타 네 번마다 스킬 쓰는데 이거 두 개 주면은? 어, 나쁘지 않을지도? 평타 네 번마다 이거를 쓴다? 나쁘지 않을지도? 딱 떨어지네, 평타 네 번인 게. 그러면은 비에프스도 하나 더 먹어가지고 무대에다가, 아 근데 무대도 높은 먹, 아 근데 이게 평타 딜러라서 가장 효율 좋은 템이 무대인 건 변함이 없어. 아 잠깐만, 그 쇼진 하나 더 가? 그 쇼진 두 개 주면 어떻게 되지? 십사 플러스 십사 플러스 삼. 평타 세 번에 쓰는데 스킬? 일단 그 쇼진 먹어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니네, 평타 세 번이 아니구나. 그 쇼진 두 개에다가 쇼진까지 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평타 세 번이면 쓰네. 그러면 어? 그럴까? 딜은 약하긴 한데 뭐 삼성이면은 <laughs> 커버되지 않을까? 딜이 약해지긴 하거든요? 이거 그냥 이거 이자 볼게요. 그냥 그냥 이자 보고 이거는 그냥 쇼진 줘도 돼. 그림자 쇼진 두 개에다가 쇼진 하나 주면은 그거 돼요. 평타 세 번이면은 스킬 써. 아유, 끌렸네. 군단은 자연스럽게 챙겨지기 때문에 오케이, 좋아요. 군단 자연스럽게 챙겨져서 피흡이 생겼죠, 일단. 아 근데 일단 졌다. 아 좀 딜이 좀 많이 깎이긴 하는데. 오케이, 일단 졌어요. 집니다. 나이스. 어, 칼리스타 뽀삐 나이스. 이거 이쪽 reroll deck으로 가야겠다 그냥. 그쵸? 럭스? 아 장갑 나왔네, 장갑. 럭스는 근데 삼 구원 받은 자용으로 일단 냅둬도 되니까. 어 이거 어차피 이자 못 보기 때문에 다음 턴에 오렙 찍히면은 이걸로 구원받은 자까지 받을게요 그냥. 아유, 자이라 맞겠다 이거. 어 여기 약한데 근데 내가 더 약해서 그러지 여기도 약하거든요. 자이라만 어떻게 버티면 칼리스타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아요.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거. 그렇지. 딜이 좀 많이 깎이긴 한다. 네, 딜이 좀 많이 깎이긴 하네요. 지금 그림자 쇼진을 두 개를 줘가지고. 어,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삼 템 됐어 <laughs> 일단. 야, 이거 뭐야 삼쇼진. 자, 보시면은 평타 세 번마다 스킬 씁니다. 이제 보세요. 하나, 둘 일단 쓰고, 하나, 둘, 셋. 평타 세 번이면 스킬 쓰거든요. 하나, 둘, 셋. 평타, 아니 스킬 또 쓰고, 둘, 셋. 스킬 쓰고. <laughs> 칼리스타가 원래 약간 오버딜 느낌이 있는데 이게 데미지가 줄어도 괜찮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타릭이 나와 벌써? 레오나 붙었고. 어, 레오나 뭐야? 한 번 더? 네. 쓰레쉬 일단 안 쓸 것 같아. 타릭은 좀 갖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육 렙에 사기사로 넘어가지 않을까. 상대가 안 되는데 그냥? 여기 칠 렙이야. 트리플 쇼진 흠? 아니 지는 개쎄면서 무슨 트리플 쇼진 가지고 뭐라 그래? 어? 지가 훨씬 세면서. 그림자 정손 하나 가자. 그림자 정손 하나 가지고 벨코즈를 딜러로 쓰자. 럭스를 빼고 일단은. 아, 이거 바루스가 더 셀 것 같기도. 아예 모르겠다. 일단 이렇게 갈게요. 칼리스타. 아, 쓰레쉬 계속 뜨네. 어, 레오나 아트록스. 칼리스타 여섯 마리 좋다. 칼리스타 여섯 마리 좋아요. 근데 뽀삐가 안 뜨네 이번엔 또. 아, 너무 아쉽네. 아, 뽀삐랑 이거 다 붙여야 되는데. 어, 뽀삐 얘기하니까 나오네. 어, 아트록스랑 레오나. 레오나 지금 두 마리 남았고. 어, 칼리스타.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고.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벨코즈 지져줘 빨리. 오케이, 그라가스 날리고. 아, 데미지 너무 안 나온다 이송이라서. 근데 스킬 쓸 때마다 피업이 되거든요. 분단 시너지를 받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괜찮네 일단. 오케이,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피관리. 오케이, 나이스. 피관리 됐어요. 어, 아트록스. 아, 레오나 삼성 붙었다. 자, 레오나 삼성 일단 붙었고요. 아트록스도 세 마리 남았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 지금. 굉장히 좋아요 지금. 장갑이 하나 더 나왔네. 쓰레쉬 붙었고요. 어, 아트록스, 노틸러스, 쓰레쉬는 일단 집자. 노틸러스도 붙었네. 어, 아트록스도 한 마리 남았는데요? 이렇게 뽀삐는 안 뜨면 안 뜨는 대로 그냥 가야겠다. 그냥 오코로 갈아줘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육 레벨에 이거 기사 두 마리 넣고, 어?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평타 세 번마다 이제 스킬을 쓰는 칼리스타. 근데 이게 삼성이 붙는다? 그러면 엄청 세질 것 같거든요. 일단은 지금은 좀 약한데, 아, 레오나 삼성 든든한 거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레오나 삼성 엄청 든든하고. 아, 칼리스타? 칼리스타도 한 마리 남았네. 뽀삐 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이고, 같이 붙어버렸어요. 이러면은 이거 레벨업 쳐도 되겠다. 아, 근데 이거 벨코즈 딜이 무시를 할 수가 없는데. 벨코즈 그냥 써야 되겠는데, 구원받은 자? 일단 저거 무시를 할 수가 없어, 벨코즈 딜이. 자, 이거 삼성 이제 칼리스타기 때문에 딜 좀 나오거든요. 이제 그림자 쇼진으로 좀 데미지가 깎이긴 했어도 딜은 좀 나옵니다. 이제는 나오고 나오고, 그렇지. 천백오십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웬만한 애들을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딜이기 때문에 칠 렙 가서 사기사 받자. 렙업 치고 일단은 이거 쓰레쉬 하나 더 올려. 이 벨코즈가 딜이 지금 무시를 할 수가 없는 딜을 뽑기. 네, 전판에는 운이 없었어. 신드라한테 던져줘가지고 이제 괜찮아. 이거 척후병. 아, 이거 판테온이 약간 그렇긴 하거든요. 판테온이 스킬 쓰면은 약간 좀 데미지 많이 안 들어가긴 하는데. 오케이, 끊어주고. 오케이, 레오나 많이 버텼고. 아, 잠깐만, 이거 벨코즈 죽으면 안 되는데. 칼리스타 맞는데? 아, 칼리스타 뭐해? 아이, 개멍청한 거 봐 진짜. 아니, 저걸 왜 못 끊어? 어, 그림자 도장 괜찮은데 삼성이라서 그림자 정손 하나 더 간다? 그림자 정손 하나 더 가서 벨코즈에다가 주자. 암살자가 다 왼쪽에, 오른쪽에 있네. 아, 저 자이라 맞는데. 아니, <laughs> 바로둠의 인도자 뭐야. 일단 만나가지고 한동안 안 만나기 때문에 괜찮아요. 근데 왼쪽으로 나와도 되겠다. 일단 한동안. 이 등인데 이거 자이라 봐봐. 이거 자이라한테 이거 그 맞거든요. 일단은 한번 맞을 건데. 오케이, 벨코즈 지져주고. 어, 일단은 세. 그래도 삼성이 몇 갠데 세야지. 일단은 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성 칼리스타 딜 좀 나오죠 이제. 딜 좀 나옵니다 이제는. 뽀삐 지금 두 마리 남았는데 뭐 뜨면은 좋고 안 뜨면 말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전 일단 칠 렙을 찍고 이거 올려야 되거든요. 노틸러스 올려야 돼. 사기사 받아야 돼 일단. 어, 여기 꼴등이네요. 꼴등은 무서운데 좀. 꼴등은 이제 보통 이제 돈을 다 썼기 때문에 어, 좀 무서운데 약간 꼴등. 아유. 아, 이거 벨코즈 씹혔구나 스킬.
아, 이거 못 이긴다 이거. 여기 싸움꾼 조합이라서 딜 너무 안 나온다. 내, 내 딜로 못 잡아 여기. 하, 이거 보너스 못 받는 거 봐. 어, 벨코즈? 렙업 치고 사기사 받을게요 일단은. 벨코즈 그냥 쓸 것 같은데? 그 케일 나오기 전까지 벨코즈 그냥 쓸 것 같은데요? 지팡이? 솔라리? 뒤에 솔라리, 아니 앞에 솔라리 하나 줄까? 삼성한테 솔라리 주는 게 좋으니까 앞에, 어? 뽀삐 하나 남았네? 아트록스 주자. 이거 뽀삐 붙으면 붙는 거고 저는 팔 레벨 가야 돼요 이거. 뭐 뽀삐 삼성 붙인다고 뭐 덱이 뭐 엄청 세지고 그럴 것 같지가 않아 보여가지고 그냥 저는 팔 레벨 가겠습니다 일단은. 오코를 찾아야 돼. 케일을 찾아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벨코즈 템 이거 케일 줘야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일단 여기는 이겼는데, 아, 그 싸움꾼이 문제야. 아까 거기 케일이 변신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여기 만날 때 됐거든요 이제. 만날 때 됐어. 이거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오히려 얘네도 튼튼하게 해주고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이런, 여긴 아닌데? <laughs> 여기는 이게 안 났는데? 이거는 이거 얘네가 맞아줘야 되는데? 야소 빨리 끊어줘 그러면. 야소 끊어. 아니 야소 안돼. 야소 멈춰. 안돼. 아! 하, 나 이거 참 진짜. 아니 여기는 왜 안 만나는 거야? 이거 여기 암살자 때문에 지금 다이애나 때문에 지금 왼쪽으로 옮겨놓은 건데, 근데 이번엔 만날 때 됐어. 이번엔 렙업 치고. 오, 뽀삐 붙었다. 뽀삐 삼성이 붙어버렸네. 어, 케일 나왔다. 케일이 나왔네? 케일에 가엔 하나만 더 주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 자, 삼 군단인데 일단은 오케이, 저거 뭐야, 애쉬 끌어오고. 야, 이거 비에고 뺏기면 안 된다. 아트록스 뺏기면 안 된다. 내려와 빨리. 오케이, 내려와주고. 그렇지 그렇지, 이깁니다. 쇼진 하나 더. 어? 그림자 가엔 나쁘지 않을지도. 케일 케일 그림자 가엔 하나 주자. 공속이 좀 떨어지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거 생존해가지고 시간 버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케일 일단 철갑 받고 이거 넣어줘 그냥. 타릭 타릭이면은 이게 날지도? 쓰레쉬가 더 좋긴 하거든요. 근데 렐을 쓸 거라서 이철갑 나쁘지 않아. 렐을 쓸 거라서 저는 케일 이거 변신하면은, 아유 변신 힘들겠는데? 아유 죽었다. 근데 가엔으로 살아나고 일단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아, 오케이, 변신했어. 오케이, 그렇지, 변신했다. 아, 공속 개느리거든요? <laughs> 그림자 가엔까지 줘서 공속 개느린데 오케이, 괜찮아. 야, 칼리스타 템 이렇게 잘 주고 삼성까지 띄웠는데도 일성 급조한 케일보다 딜을 못 넣는구나. 아, 이게 이번 시즌의 문제예요. 예능덱이 할 수가 없어. 예능덱을. 문제점을 딱 이렇게 보여줘버렸네요. 이번 시즌의 문제점. 구렙 가, 가야겠는데? 구렙 갈 수 있으면 구렙 가야겠는데? 오케이, 이거 여기한테 아까 방금 전판에 졌는데 그거는 이제 야소한테 물려서 졌었던 거거든요. 오른쪽으로 제가 뺀 게 야소한테 도망가려고 뺀 건데, 이거 케일 변신해야 되는데, 야, 이거 앞라인 다 죽었어. 와, 와, 이거 못 이긴다 이거. 다리우스 잡을 딜이 없어. 칼리스타로 잡을 딜이 안 나와요. 이건 또 뭐야. 내 템이 아니잖아. 아트록스 줄까? 피바라기 루난 아트록스 줄까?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여기서 제가 reroll 쳐져, 쳐가지고 딱히 더 세질 게 없어가지고 타릭이랑 렐 이성을 볼까? 아, 구렙을 쳐야 될 것 같은데. 일 등, 이 등 피를 생각하면은 구렙을 무조건 쳐야 되거든요, 제가. 근데 나 죽어 이제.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어 지금. 여기 만나면 죽어 나. 아, reroll 치자. 모르겠다. 렐 붙었고 침장을, 아, 여기다가 침장 넣을게요. 타릭에. 타릭에 침장 넣어주고. 자, 어, 여기 이길 수 있나 일단? 여기 이길 수 있나? 어이구, 이거 절묘하게 이거 안 맞았죠? 안 맞았습니다, 새끼용. 야, 비에고 좀 끊어봐. 야, 팀워크 어디 갔어? 옆에서 케일 뺏기고 있는데 그걸 냅둬? 윽! 오케이, 이겼다. 그렇지! 들어가. 아, 이걸 못 보네? 하... 어? 이거 솔라리 엿다가 주자. 솔라리 엿다가 줘가지고 이거 여기까지만 받게 하자. 얘는 이거 영향 안 받게 이 여기까지만 주자. 뭐야, 이거 설명이 왜 이래? 아, 기본, 아, 강철의 루나리 솔라리가 아니구나. 아, 기본 솔라리구나. 아, 내, 내 실수를 했네. 아, 나 강철의 그건 줄? 타릭 좀 줘봐. 어, 가렌? 가렌 넣어봐 일단. 실록 딱히 필요 없어. 가렌 넣어봐 일단. 아, 이거 케일 뺏긴다. 안돼, 멈춰. 아이고, 가엔 빠졌는데. 아, 가엔 빠졌다. 아, 이게 이제 예능덱의 최후다. 예능덱의 최후다. 이게 이길 수가 없어, 예능덱으로 이번 시즌은. 네, 그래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